그리고 또 하나 우리 소액주주들에게 더욱 반가운 소식이 있는데요. 이어 삼 년 동안 균등 매각하면 삼천육백이십 포인트로 더 높아진다며 지수 역시 상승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연구원들은 자사주 소각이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는 가장 손쉬운 방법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수십 년 동안 한국 주식시장은 일명 코리아 디스카운트라는 오명을 지금까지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요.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는 북한의 침략 도발, 즉 지정학적 이유를 가장 큰 요인으로 치부해왔죠. 하지만 수십 년 동안 개발도상국으로서 일어난 엄청난 고도성장 실적에 비해 우리의 주식시장은 그야말로 이상하리만큼 저평가되어 있는 게 이상하지 않으셨던가요? 성장률로 따지면 선진국의 수십 배일 텐데 오히려 주식시장은 미국 같은 선진국 상승세의 반토막도 아닌 구분의 일에 불과하다 합니다. 그 주요 원인은 기업이 법을 이용한 여러가지 꼼수로 일반 투자자들의 권리가 침탈되어 자산이 보호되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수십 년 동안 연 팔 퍼센트의 배당을 받으며 기업의 성장과 더불어 투자의 결실을 얻는 선진국의 건전한 주식 투자 형태와는 달리 우리 시장의 장기 투자는 우량 기업일지라도 언제 있을지 모르는 기업 쪼개기 등의 꼼수로 주주 가치가 훼손되어 왔고, 따라서 작전 세력이 설치는 단타 위주의 도박적인 곳으로 변질되었기 때문입니다. 천하의 워렌 버핏이라도 한국 시장에서는 그냥 가난한 개미에 불과했을 수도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커다란 모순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교체된 수많은 정부들은 팔십 퍼센트나 넘는 지분을 갖고 있는 소액주주들의 권리 침탈을 눈감아왔습니다. 늦은 감이 있지만 이번 윤석열 정부에서 유월 달 중으로 소액주주 보호를 위한 대책이 발표될 것 같은데요. 이것은 일 년 전 대선 공약에도 있었던 부분입니다. 향후 총선을 앞두고 있어 그 실현 가능성은 더욱 클 것 같습니다. 야당도 표심을 선점하기 위해 당론으로 추진할 것 같아 더욱 희망적입니다. 다만 현 글로벌 경제의 악화와 미국, 중국과의 경제 패권 싸움에서 한국 회사들이 고군분투 중이고 경제 주체들이 법 개정 일부 항목에 강하게 반발 중이라 합의점 도출을 위한 상당한 갈등은 배제할 수 없습니다. 혹시나 만약 양쪽 진영의 개정안이 모두 반영된다면 정말 한국 주식시장의 본격적인 도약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단기적으론 삼천을 넘어 삼천이백, 삼천육백까지 보는 전문가도 있습니다. 게다가 외국인이 신규로 들어오고 미국으로 떠난 서학 개미도 돌아오고 부동산에만 집중했던 진정한 장기 투자자들이 들어오면 그 이상의 상승세도 충분히 예상됩니다. 사실 이 상법 개정안은 일 년여 전에 이미 논의가 되었었으나 그동안 방치되어 있었다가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대정부 질문 답변 발언이 계기가 되어 주목을 받기 시작되었는데요. 한 장관은 오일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민주당 이용호 의원이 상법 개정안의 취지와 의미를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묻자 주주의 비례적 이익을 보호하도록 하는 개념을 도입한 아주 좋은 법안이라고 생각한다라고 뜻밖의 답을 했습니다. 특히 개정안의 방향에 공감하며 현재 법무부에서 운영 중인 상법특별위원회에서 물적분할 관련 제도 개편 등 상법 시행령 개정안 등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공언까지 했습니다. 한 장관이 대정부 질문에서 언급한 델라웨어 회사법 제백이 조 사례를 주목해야 하는데, 델라웨어 회사법 백이 조 비항에서는 회사 또는 회사의 주주에 대한 이사의 충실 의무를 위반했을 때는 이사의 책임을 감면해주지 않는다고 명시하고 있답니다. 여기서 회사의 주주에 대한 이사의 충실 의무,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부분 때문에 과거 삼성이건 lg, 카카오 등의 대기업들이 합법적으로 꼼수를 부려 자기들의 배는 불리고 일반 및 소액 주주에게는 피해를 주게 된 것입니다. 과거 대법원에서는 법 조문에 범죄가 규정돼야 처벌할 수 있다며 이사에게 주주 보호 의무가 없다고 결정을 했었는데, 현행상법은 이사의 충실의무 대상을 회사로 규정하고 있어 주주들이 이사회 결정으로 피해를 입어도 법정 다툼이 어렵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이천사 년 오월 십삼 일 대법원은 이사에게 주주의 이익을 보호할 선관 충실 의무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일명 가장납입 판례인데, 이는 대법원이 처음으로 이사에게 주주 보호 의무가 없다는 취지의 판결을 내렸다는 점에서 선례가 되었습니다. 당시 A사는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로 신주를 발행했는데 회사는 증자 대금이 들어오자 즉시 돈을 빼서 대표이사와 친분이 있는 사람에게 줬는데 결과적으로 증자로 제삼자만 지분을 확대한 셈입니다. 기존 주주들의 지분 가치는 희석되고 주주들 사이에 부의 이전이 발생했지만 회사 입장에서는 자산 손실이 생기지 않아 법리적으로 처벌이 안 됐던 것입니다. 주식의 변동과 회사의 이익 문제는 서로 독립적인 별개의 관계라서 회사의 이익에 변동이 없는 행위는 처벌 대상이 아니라는 이 판례 때문에 지금까지 악용되어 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가장 열심히 활동 중인 이용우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발의한 것을 보면 상법 제삼백팔십이 조 이삼 이사의 충실의무 조항에 회사의 이익뿐만 아니라 주주의 비례적 이익까지 포함하도록 하였습니다. 개정안이 이대로 국회를 통과하면 적지 않은 파장이 예상되는데요. 무엇보다 이사회의 경영적 판단으로 주주에게 손실이 발생하면 주주들이 이사를 상대로 소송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신주 인수권 부사채 전환사채 발행, 합병, 분할, 지주사 전환, 자사주 매매, 공개매수 등 모든 자본거래 때 회사의 피해는 없더라도 주주의 이익을 편취했다는 결론이 나면 법정에서 다툴 수 있기 때문에 현재와 같이 꼼수는 안 통하게 되는 겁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도 십팔 일 일반 주주민주당 간담회 자리에서 이 소액주주를 보호하는 내용을 담은 상법 개정안 추진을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개정안 논의가 진전될 조짐이 보이자 재계는 거세게 반발하고 있는데요. 전국 경제인연합회 관계자는 주주에 대한 이사의 충실 의무를 법으로 규정한 사례가 없다라며 회사와 주주의 법인격을 별개로 보고 있는 상법체계 자체를 흔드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사의 충실의무의 주주의 비례적 이익을 추가하면 회사와 주주가 동일하다는 해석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상법 개정안의 쟁점은 법인 이익 독립론에서 출발하는데, 법인 이익 독립론이란 법인의 이익과 주주의 이익이 다르다는 의미입니다. 상법에서는 법인격과 주주는 별개로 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 소액주주들에게 더욱 반가운 소식이 있는데요. 정부가 이르면 유월까지 자기주식 제도에 대한 개선 방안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금융위 관계자는 통화에서 이 분기에 전문가 등이 참석하는 세미나를 열어 복수의 자사주 제도 개선안을 공개하고 관계부처 기관 및 다양한 이해관계자의 의견 수렴을 할 것이라며 최종안 확정은 아니더라도 어느 방향으로 갈지 상반기에 나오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최대 관심사인 소각 의무화 방안도 열어놓고 검토 중인데, 특히 금융위 정책자문기구인 금융발전심의회는 자사주 소각 의무화를 강력하게 제안하고 있습니다. 안동현 금융발전심의회 위원장은 자사주 매입 후 일정 기간 내에 소각 의무화, 인적분할 시 자사주에 대한 신주 배정 금지가 당연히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눈에 띄는 보고서가 있는데, 이나의 김대준 한국투자증권연구원은 십 일 보고서를 통해 올 이월 말 국내 상장사의 미소각 자사주는 칠십사조 원으로 코스피, 코스닥 합산 시가총액의 삼 점 삼 퍼센트에 해당한다며 이를 오 년에 걸쳐 균등 소각하면 배당 성향은 지난해 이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 올해 삼십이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상향 조정되고 코스피 공정가치는 이천오백구십 포인트에서 삼천이백십 포인트가 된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어 삼 년 동안 균등 매각하면 삼천육백이십 포인트로 더 높아진다며 자기 주식을 모두 소각하면 주당 순이익 추정치가 오 퍼센트 상향되고 지수 역시 상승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연구원들은 자사주 소각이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는 가장 손쉬운 방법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자사주 소각의 경우 올해는 늘어났지만 그동안 국내에서 소각에 나선 기업은 이 점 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소각 없이 기업의 부당한 지배력 강화에 악용되거나 매물로 나와 주주 가치를 훼손하는 경우도 빈번했습니다. 인적분할 과정에서 자사주의 신설회사 신주를 배정하는 것도 논란이 많았습니다. 추가 출자 없이 지배주주의 지배력을 높이는 수단으로 쓰거나 자사주를 지배주주의 우호적 주주에게 매각해 경영권을 방어하는 식으로 활용됐기 때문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자사주 소각 의무화 검토 관련해 기업들은 난색을 표하는 상황입니다. 가뜩이나 경기가 어렵고 증시 불확실성이 큰데 효과적인 경영권 방어 수단인 자사주 제도가 대폭 바뀌는 것에 대한 불안감도 큽니다. 자사주 소각이 기업이 가진 거의 유일한 적대적 인수합병의 방어 수단인 만큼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도 있습니다. 또 상장법인에 대해서만 자기 주식 처분을 제한하는 것이 형평성에도 어긋난다고 합니다. 소액주주 보호를 위한 조치 중 가장 중요한 저 두 가지는 기업 측에서 봤을 때는 엄청난 고통일 수 있습니다.
분명 저 두 가지 외에는 사실 한국에서 기업 활동을 영위하는 것은 대단히 불리한 조건입니다. 노동 경직성이 세계 제일 위인 나라입니다. 강성노조에 의해 회사 운영에 영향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공정거래법을 비롯한 각종 행정법규도 지금 기업 투자에 장애물이 되어 있습니다. 더욱이 기업에 대한 세제도 세계 일 등입니다. 법인세는 선진국보다 월등히 높고 게다가 상속세율도 세계 일 위입니다. 그래서 저 소액주주를 위한 법 개정도 지지부진했던 이유였겠지요. 주주보호제도 자체는 인정하나 개정을 반대하는 쪽의 의견은 주주보호 문제를 특칙으로 대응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물적분할 논란이 커지자 정부에서 주식 매수 청구권을 부여하는 특칙을 만든 것이 그 예입니다. 반면에 상법 개정론자들은 물적분할, 자사주 매입 등 논란이 불거질 때만 특칙을 만드는 것은 사실상 주주보호 원칙화를 부정하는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물적분할 등 예상 못한 행위가 발견될 때마다 새로 규정을 만드는 것은 사후약 방문 처방이 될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큰 이해관계가 걸린 만큼 이 차적으로 해결할 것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어쨌든 과거와는 달리 기업의 자사주 매입 대부분이 소각으로 연결되는 미국이나 다른 선진국과 같이 이제는 우리 주식시장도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춰 주주 친화적인 정책을 강화할 때라는 주장이 힘을 얻고 있으며 또 그게 원칙이라 생각됩니다. 주식을 하고 있는 소액주주 인구가 이백만, 육백만이 아닌 천삼백만이 넘는다 합니다. 정부로서도 희생당하는 소액주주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분명 뭔가는 발표할 것입니다. 그때가 유월입니다. 최근 유튜브를 보면 유명인 중에도 폭락론자들도 많습니다. 중국 버리기, 미국 버리기, 부동산 건설 위기 등. 하지만 윤 대통령과 민주당에서 주는 저 선물만으로도 잃어버린 나머지 구분의 팔 성장세를 맞이할 때가 올 것입니다. 어려운 시기지만 유월을 기대해봅니다. 지니의 라이프스킬스였습니다.